안녕하세요. 안나캐슬 로또 육사오에서는 중요한 자동용지 패턴을 분석하여 반자동을 추천해주고 있습니다. 로또 천백육십이 회차 오늘은 로또 육사오님 채널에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용지를 수기로 작성해 보았는데요. 어, C열에 보시면 팔, 구, 십, 십일 번 사연번이 있어요. 이 앞에 끝수들 오 번과 열여덟 번 이렇게 오 끝수와 팔 끝수가 둘 중에 하나가 나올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어, 정은님이라는 채널에서 끼임수, 예전에 햄버거 패턴으로 유명했던 그 패턴이 나왔습니다. 열여덟 번 사이에 이십오 번, 이십오 번하고 십일 번이 있습니다. 십일 번은 사연번 맨 마지막 숫자이고요. 오 끝수와 팔 끝수 중에서 당첨 번호가 있다는 가정하에 사연번의 맨 앞 숫자인 팔 번과 열여덟 번, 십일 번, 이십오 번 이렇게 반자동으로 한번 추천드려보고 싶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팔 번, 십일 번, 열여덟 번, 이십오 번 이렇게 네 수를 반자동으로 한 게임 참고해 보시길 바랄게요.